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뮤지컬 블랙메리 포핀스에서 헤르만 역할을 맡게 된 뮤지컬 배우 최석진이라고 합니다. 처음에 대본을 봤을 때도 헤르만이라는 역할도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충분히 느꼈었는데 이렇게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연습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동료 배우들과 그리고 그동안에 헤르만 역할을 해왔던 많은 선배님들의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조금씩 조금씩 색깔을 찾아 나갈 예정이고요. 천천히 대본 분석부터 다시 좀 접근을 해 나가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께 공연이 시작됐을 때는 아, 이게 최석진만의 헤르만이구나 라고 와닿으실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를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프닝이죠, 아무래도. 네. 예전에 블랙메리 포핀스를 봤을 때도 그랬고 또 공연을 하면서도 그랬었는데 그 오프닝이 주는 희열이 있는 것 같아요. 블랙메리 포핀스의 어떤 전사, 그런 서사, 그런 것들이 될 수 있는 집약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오프닝 장면을 좋아합니다. 뮤지컬 블랙메리 포핀스는 최석진의 도전이다. 제가 <laughs> 했던 공연을 더군다나 역할을 바꿔서 하는 경우는 거의 전무후무하지 않을까라는 제 생각이 또 들고 때문에 부담도 굉장히 많이 되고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그런 추진력이 생기게 되는 그런 작품인 것 같습니다. 네, 뮤지컬 블랙메리 포핀스 약 10개월 정도 만에 여러분들 앞에 다시 이렇게 찾아오게 되었는데요. 그때도 많은 사랑 해주셨던 것처럼 이번에도 여러분들께서 많은 사랑과 관심, 애정어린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11월 2일부터 대학로 스콘 1관에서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뮤지컬 블랙메리 포핀스 화이팅!